Hello everyone, welcome to Kim's Korean Language, Culture and Lifestyle을 맡게 된 에디입니다. 자, 여, 여러분, 제가 지금 송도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어때요? 그래도 이 송도가 정말로 이렇게 멋집니다. 수원시장님, 동두천 시장님, 그런, 그런 데에서 이제 오게 만들려면요, 억울하면 송도처럼 성공하세요. 송도처럼 성공해야지만이 이제 결국은 자, 여기서 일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전 직장의 철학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. 이렇게 도시가 이렇게 숲이 우거지고, 그리고 또 마치 뉴욕의 맨해튼을 보는 것, 맨해튼을 보는 것 같은 이제 그런 도시 이미지여야지 능률이 오르고 그만큼 열심히 일을 할 수밖에 없겠죠, 그죠? 자, 이렇게 어, 찍겠습니다. 제가 미팅 중이니까요. 제가 좀 이따가 끝나고 나면은 한번 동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